지구가 김원섭이라고 합니다. 네, 그동안 잘 지내셨죠? 네. 어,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봄학기를 맞아서 새로운 그런 강의를 시작을 하는데요. 제일 강은 효과적인 주제 표현을 위한 빛 탐구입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왜 이 빛 탐구가 중요하냐면, 여러분들이 사진을 찍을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사진에 여러분들의 주제가 얼마나 잘 표현되어 있느냐, 잘 표현되어 있지 않느냐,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진에서 주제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사진을 통해서 말하려고 하는 그런 이제 생각, 하나의 메시지, 또 여러분들의 어떤 그 철학, 일관된 생각, 이제 이런 걸 사진의 주제라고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앞에 이 사진을 보시면 이 사진은 중국 이제 신장 위구르 지역에 있는 카슈카르 그 근처에 있는 시골 어, 장터에서 찍은 사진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그 지역을 여행하면서 아, 이 시골 장터의 모습을 사람들한테 보여주려고 이렇게 이제 촬영을 한 거죠. 근데 우리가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사진을 찍을 때 이 주제를 잘 전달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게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 저기 있는 사람들 있죠. 저 사람들을 주피사체라고 먼저 생각을 해야 되고, 이 주피사체가 잘 표현되도록 여러분들이 어, 구성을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자, 보십시오. 그래서 이 시장이 굉장히 넓습니다. 실제로 가보면 뭐 온갖 것 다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제가 먼저 본 거는 이 빛이 이 상, 당시에 아주 좋았었거든요. 측면으로 비스듬하게 들어오는 이런 빛도 있고, 또 양꼬치를 굽는 이런 이제 화로에서 나오는 연기도 자욱하잖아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런 상태의 빛은 아주 좋은 빛이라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빛도 있고 또 무엇보다도 그림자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빛과 그림자가 적절한 그런 조화를 이루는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아주 빛이 좋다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여기 있는 이 사람들이 주 대상이거든요. 주 대상. 근데 우리가 사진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구체적으로 표현하려면 항상 사진에서 메인이 되는 주 대상, 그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특히 요즘에 이제 봄철에는 야생화가 많이 피어나잖아요. 그래서 이제 미숙님 같은 경우에는 야생화를 찍는다 그러면 항상 야생화가 주 대상이 되는 거죠. 그리고 야생화 주변에 있는 낙엽이라든지 뭐 돌멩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보조피사체가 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그 야생화를 잘 찍기 위해서도 아마 찍어보셔서 아실 텐데, 야생화는 그 부분만, 꽃이 피어 있는 그 부분만 빛을 받는 게 좋습니다. 그러려면 측면광을 이용한다든지 반역광, 역광을 이용한다든지 이러면 야생화 그 꽃봉우리에만 빛이 비치거든요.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배경은 검게 나오는 게 좋거든요. 그렇게 하려면 당연히 흰색 꽃이라면 흰색 꽃봉우리에다가 초점을 맞추고 뭐 중앙부 중점 측광이나 스팟 측광 모드를 맞춰 놓고 이제, 어, 그렇게 찍으면 배경은 검게 표현이 되고 주 피사체가 되는 꽃봉우리 같은 경우에는 아주 환하게 밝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결국은 빛과 그림자를 잘 이용해서 이런 주 피사체 자체를 돋보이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들이 사진을 찍을 때 그걸 명심하십시오. 주 대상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표현할 것인가. 그 방법에는 몇 가지가 있잖아요. 일단은 빛과 그림자를 이용한다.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어, 그 노출을 조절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조리개 수치 있죠. 그러니까 조리개를 이 점 팔로 하면 초점 맞춘 그 부분은 선명하게 표현이 되고 배경은 많이 흐릿하게 표현이 되잖아요. 그래서 주 대상 자체가 돋보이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원래 또 단순한 배경 앞에서 또 촬영하는 것도 좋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서울의 한양도성 같은 경우 도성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한양도성 그 성벽 자체는 단순한 그런 이제 배경이죠. 그러면은 그 성벽만 찍는 게 아니라 그 앞을 지나가는 사람들을 찍으면 아주 단순하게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어, 주제를 잘 표현하려면 주 대상 자체를 빛과 그림자를 이용해서 아주 단순하게 구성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진이 좀 이제 안 좋다는 거는 너무 많이 집어넣기 때문에 사진이 썩 좋지 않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저도 늘 강조를 하는데 항상 주 대상, 그러니까 이 왜 주 대상을 중심으로 구성을 하냐면 이 주 대상 자체가 여러분들이 사진을 통해서 표현하고자 하는 주제가 함축되어 있다는 이야기죠. 그죠? 그래서 주 대상을 중심으로 해서 아주 간결하게 구성하는 게 좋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자, 이 사진도 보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사진을 찍을 때, 음, 이렇게 이제 빛을 왜 제가 탐구라고 했냐면, 탐구를 하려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현장에서 빛을 유심하게 관찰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또 빛이 들어오는 그 방향을 유심하게, 어, 바라보면서 어떻게 하면 가장, 어, 주피사체가 돋보이게 찍을 수 있을 것인가, 그런 걸 생각을 했다는 이야기죠. 그러면은 이것도 역시 이제 신장 위구르 지역에 있는 그 시골 장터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이 사진은 비스듬하게 이렇게 측면으로 빛이 들어있죠. 그러니까 인물 사진 찍을 때는 옆에서 비스듬하게 빛이 들어오는 이런 측면광이 좋습니다. 특히 인물 사진 찍을 때. 그러니까 이, 이 부분은 눈, 이 부분은 돋보이고 또 이 부분은 살짝 어둡잖아요. 그래서 이 할아버지의 얼굴이 뭐랄까요, 좀 더 드라마틱하게 또 잘 표현이 됐다고 볼 수 있거든요. 일단은 측면광을 이용을 했고, 그 다음에 이때는 중앙부 중점 측광을 했기 때문에 이 할아버지 얼굴은 적절한 밝기로 나왔지만 저 뒤에 부분은 빛이 안 들어오는 그런 부분이었거든. 보통 이제 식당이 있으면 식당 입구, 저거는 저 뒤에 있는 식당의 뒤 배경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골에 그런 식당 가보면, 옛날 식당 같은 거 가보면 식당 입구 같은 경우에는 야외 자연광이 들어오기 때문에 환하지만 저 뒤쪽은 어둡잖아요. 그렇죠? 그걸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빛과 그림자를 적절하게 활용을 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 여기도 보십시오. 이 얼굴 부분이 제일 중요한 주 대상이죠. 그러면 이 얼굴 부분을 선명하게 표현을 하고 뒤로 갈수록 좀 부드러운 느낌을 주려면 이때는 조리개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조리개를 개방이냐 아니면 조여줘야 되냐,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개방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보통 인물 사진 찍을 때는 이 점 팔이나 아니면 삼 점 오 정도, 아니면 또 사 점 영 정도라도 이제 그렇게 좀 조리개를 개방을 해줘야 이 뒤에 배경이 자연스럽게 흐려진다는 이야기죠. 예를 들어서 이 뒤에 이 허리선 이런 부분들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죠? 이 부분은 오히려 이게 너무 선명하게 나왔다 그러면 얼굴이 조금 더 이제 그 덜 돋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인물 찍을 때는 이 눈동자에 초점을 맞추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눈동자 부분에. 그죠? 그리고 또 이런 이제 인물 사진을 찍을 때 제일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는 이 눈에 이 반사된 이걸 이제 eye catch light라고 그러거든요. 눈이 이제 반짝반짝 빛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좀 쉽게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게, 어, 그 가게 입구라든지 식당 입구, 뭐 천막 입구에 사람을 세워놓으면 그 바깥에 있는 밝은 빛이 눈동자에 직접적으로 비추잖아요. 그러면 눈이 반짝반짝 빛나게 됩니다. 아니면 플래시를 터뜨려도 눈동자가 반짝반짝 빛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물을 생생하게 찍으려면 이렇게 눈에 이 캐치 라이트가 있어야 좀 더 선명한 또 어떤 그런 이제 좀 어떤 생동감이 느껴지는 그런 인물이 되거든요. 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적절하게 빛을 탐구한다는 것은 결국은 빛을 유심하게 관찰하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관찰하면서 아, 빛이 어떻게 들어오고 또 그림자는 어떻게 형성되어 있고 어둠은 어떻게 형성되어 있고 이런 걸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단순하게 구성해서 찍으면 이런 사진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이런 이제 사진을 찍을 때 우리 사람이, 우리 눈이 세상의 밝기를 바라보는 그런 이제 방식하고 또 카메라가 또 이제 빛과 어둠에 대해 반응하는 거하고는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눈 같은 경우에는 아주 밝은 부분이나 어두운 부분이 동시에 있어도 웬만큼 다 인지를 합니다. 그죠? 그걸 이제 관용도가 넓다 그러거든요. 근데 카메라는 안 그렇다는 얘기죠. 카메라는 노출이 뭐 한 스텝이나 두 스텝만 차이 나도 밝은 부분은 아주 밝게 보이고 어두운 부분은 아주 어둡게 보입니다. 근데 그걸 카메라의 한계라고만 할 필요는 없고 그걸 역이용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때 만약에 이 부분은 빛을 받고 있죠. 이 부분은 그죠? 그러면 대충 눈 근처에다 여기다가 이제 스팟 측광으로 노출을 측광해서 찍으면 이 뒤에 배경 부분은 실제보다도 훨씬 더 어둡게 표현이 됩니다. 그죠? 그걸 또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노출 보정 다이얼 있죠. 여기다가 초점을 맞춰 놓고 그걸 마이너스 일 단계나 이 단계를 해주면 저 뒤에 배경은 더 어둡게 표현이 된다는 이야기죠. 이 앞부분은 빛을 받고 있기 때문에 적절한 밝기로 나오지만, 네. 그런 식으로서 여러분들이 응용하는 방법이 있고, 그래서 이제 여기 소위 말하는 이 명암 차이 있죠. 여기는 밝고 뒤에는 살짝 어둡죠. 이렇게 해서 주 대상은 드러내고 배경은 살짝 뒤로 물러나게끔 가려주는 이런 기법들이 아주 효율적이라는 이야기거든요. 그걸 조금 더 강화시켜 주려면 이제, 어, 스팟 측광이나 아니면 노출 보정 다이얼을 약간 마이너스 쪽으로 해주는 것도 좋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쭉 이제 이렇게 길거리를 다니면서도 이 빛을 탐구하는 그런 연습을 많이 해보십시오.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좋은 빛이라는 건 항상 언제 어디서나 어느 장소에서나 또 날씨에 상관없이 좋은 빛은 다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특히, 어, 낮에 빛이 좋다 그러는 거는 이거는 이제 조지아에 있는 그런 조지아 정교회 사원 안에 있는 그런 이제 빛인데요. 그러니까 그런 이제 교회 건물에 들어가 보면 비스듬한 이제 그 창문을 통해서 빛이 들어오잖아. 그죠? 근데 거기서 빛을 우리가 빛과 그림자를 활용하는 거하고 그냥 찍는 사진하고는 차이점이 많이 나죠. 이거 같은 경우도 보십시오. 이 반대편에 있는 창문을 통해서 들어오는 빛, 이게 이제 창문의 형태겠죠. 그죠? 이, 이 부분들이. 그러면은 이 빛을 이 부분에 받으니까 이게 그림자가 져 있죠. 그러니까 이걸 동시에 볼 수 있어야 되고 이걸 이용하는 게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히 교회라든지 유럽 같은 데 가면 오래된 성당들이 많이 있잖아요. 거기도 창문이 있거든요. 창을 통해서 빛이 들어오는 이제 그런 걸 잘 발견을 해서 찍으면 당연히 이 주피 자체가 돋보이게 되는 거죠. 그죠? 이게 빛과 그림자를 이용해서 이제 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카메라가 없더라도 평소에 이 빛과 그림자를 유심하게 관찰하는 그런 훈련하면 이 빛에 대한 그런 훈련이 된다는 이야기죠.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시죠? 이 부분들은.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우리가 여기도 분명히 어떤 노출, 이거는 흐린 날 찍은 사진인데요. 그러니까 흐린 날도 우리가 아주 부드러운 빛이 있잖아요. 이때 이제 우리가 사진을 찍을 때 여기서는 당연히 이 물고기가 주 대상이라는 걸 알겠죠. 주제를 표현하고자 하는 주요 대상. 근데 저걸 효과적으로 표현하려면 흐린 날에도 노출 편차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흐린 날에도 좋은 빛을 이용해서 사진을 찍을 수가 있다는 게 이 노출 편차를 이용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노출은 결국은 이거죠. 그러니까 빛의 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 빛에 대해서 얼마나 어떤 이제 반사를 하는가, 그걸로 가지고 노출 값을 결정하게 되는 거거든요. 자, 보십시오. 여기서 대표적으로 흰색하고 검은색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카메라에 내장되어 있는 노출계로 이 노출값을 설정을 할 때 아주 밝은 부분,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에다가 초점을 맞추고 노출값을 측정을 하게 되면 이 부분은 빛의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을 반사를 하기 때문에 아주 밝다고 카메라가 판단을 하거든요. 근데 반대로 이 뒤쪽에 아주 어두운 부분이잖아요. 그죠? 이 부분에다가 초점을 맞추고 반셔터를 누르게 되면 카메라 노출계는 저 부분은 아주 어둡다고 판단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결과 노출값을 많이 주게 되거든요. 즉 조리개를 많이 개방하거나 아니면 감도를 올려달라는 그런 이제 신호를 보낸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주피사체를 드러내고 배경을 살짝 감추려고 한다 그러면 이때는 일반적인 방법으로서는 여기 가장 밝은 부분에다가 초점을 맞추고 스팟 측광을 하거나, 그죠? 그러면은 이 부분은 적절한 밝기로 표현이 되지만 이 뒤에 배경 부분은 훨씬 더 어둡게 표현이 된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주 대상이 되는 저 형상과 주 대상과 배경을 효과적으로 분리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음 우리가 현장에 나가서 출사 수업을 할 때 그런 걸 이제 해보겠지만 좀 천천히 이제 일단은 주 피사체가 되는 저 형상과 배경을 효과적으로 분리하는 방법은 빛과 그림자를 이용하는 게 아주 효율적이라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가장 우리가 쉽게 설명을 하면 이 주, 주 대상은 빛으로 드러내고 불필요한 이게 보조 피사체잖아요. 연잎 같은 거. 이 뒤에 배경도 이제 보조 피사체나 배경이 되니까 이 부분은 어둠이나 그림자로 살짝 가려주는 거죠. 그렇게 하면 주 피사체가 돋보여서 여러분들의 주제가 잘 돋보인다, 이런 거고요. 자, 이것도 보십시오. 이것도 흐린 날 찍은 사진인데도 노출을 조금 밝게 해주니까 마치 이 창문 쪽에서 빛이 샥 쏟아져 들어오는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흐린 날에서 빛이 안 좋다는 게 아니라 흐린 날에도 분명히 노출 편차라는 게 존재하잖아요. 흐린 날에도 비가 앞에서 막 억수로 쏟아진다 그러면 이 안쪽은 어둡지만 창 쪽은 밝죠. 그러면은 창 쪽 가까이에서 뭔가 작업을 한다는 하는 그런 사람도 있으면 이쪽에 여기서 빛이 흐린 날 밖에는 비가 막 내렸었거든요. 근데 이 빛이 들어오는 이 부분에 두 사람이 뭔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거나 관심을 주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빛과 그림자를 이용해서 저 주 피사체를 잘 드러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흐린 날에는 실외에서 비 내리는 때 찍으면 좀 힘드니까 그때는 또 실내로 들어와서 찍는 것도 좋습니다.
이것도 이제 동대문 디디피 우리 많이 출사를 가봤잖아요, 전에. 이것도 비가 내리는 날 이렇게 찍으니까 아주 좀 독특한 그런 느낌이 나죠. 그죠? 그러니까 흐린 날이라고 해서 빛이 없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는 빛이 들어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이게 들어오는 빛에 따라서 이 빛이 내리는 이런 이제 빛이 쏟아지는 이런 장면이 또 실감나게 표현이 돼 있죠. 그리고 또 사진을 찍을 때는 항상 시선을 끌 만한 주 포인트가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됩니다. 한두 개 정도는. 여기서는 당연히 이 사람이 시선을 끌 만한 포인트잖아요. 그죠? 이 부분은 배경이 되는 거고 아주 좋은 배경이 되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진을 찍을 때 가능하면 이제 이런 장면을 먼저 보고 그러면 이 앞에서 좀 기다리는 거죠. 그래서 사진은 가서 바로 막 찍는 게 아니라 조금 기다리면서 찍는 게 중요하고 좋은 부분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얼른 찍고 휙 지나가 버리잖아요.
그렇죠.
기다리지 않고.
음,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늘 출사 수업 나가면 그래도 천천히 이렇게 찍잖아요. 그죠? 그래서 천천히 이제 그 어떤 때로는 기다릴 때는 기다려야 되고 또 뭐 어느 정도 기다리다가 내가 원하는 장면이 펼쳐지지 않으면 또 그냥 지나가야 되는 거고. 그죠? 무작정 뭐 기다릴 수는 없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초점을 어디다 맞추나요?
여기서는 이제 일단은 감도를 좀 높여주고 그 했기 때문에 한 중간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제 중간 정도 맞춰주면 됩니다. 이 정도. 그렇다고 뭐 여기에 맞출 필요도 없고 그러면 이 사람이 너무 많이 흐려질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중, 저도 항상 사진 찍을 때는 이때는 아마 좀 여기 좀 맞춰줄 겁니다. 이 중간 정도 거리 있죠. 이 정도. 이 정도 거리면 앞뒤나 뒤나 다 이렇게 이제 다 선명히 나오거든요. 중간으로 맞추면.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때 살짝 저속으로 찍었기 때문에 한, 어, 삼십 분의 일 초 정도를 찍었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 사람들은 다, 그죠?
움직이는 것 같.
살짝 움직이는 것 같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사진을 찍을 때 뭐 맑은 날이나 흐린 날이나 뭐 이제 백분의 일, 백이십오분의 일 초 그 기준으로 많이 찍는데 꼭 그렇게 찍을 필요는 없다는 이야기죠. 보통 뭐 조심만 하면 한 삼십 분의 일 초 정도에서는 안 흔들리고 찍을 수 있거든요. 조금 광각에서 이십사 밀리미터나 한 십칠 밀리미터 정도에서는 뭐 십칠 밀리미터 초점 거리 같으면 한 십분의 일 초도 안 흔들립니다. 자. 그리고 오십 밀리미터 표준 렌즈 같은 경우에도 한, 어, 오십분의 일 초나 삼십분의 일 초 찍으면 안 흔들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남들하고 좀 차별화되는 거죠.
대부분 사람들은 그냥 백이십오 분의 일 초로 이렇게 찍거나 뭐 오십 분의 일 초 이렇게 찍잖아요. 그죠? 그렇게 찍으면 조금 대비적인 요소가 안 살아나니까.
그, 그거를 잘 이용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음,
그, 그, 그 순간에 진짜로 시간이나 그런 조절을 입력을 해서 잘 해야 되는데 그걸 할 줄 모르잖아.
그렇죠. 예.
그냥 얼른 찍고 막.
<laughs> 네. 근데 이제 앞으로 출사 수업을 나가면 그런 걸 많이 해볼게요. 우리가 그냥 찍는 것보다는 가능하면 우리가 그동안 배운 이제 이 셔터 속도, 장노출, 뭐 다중노출, 뭐 이런 걸 이용해서 이제 한번 이렇게 좀 다르게 표현해 보는 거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이 빗방울 있죠. 이 빗방울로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빗방울도 다음에 이제 비가 세차게 내리면, 어, 찍어볼 수 있는 게 이 빗방울도 셔터 속도에 따라서 표현되는 길이가 다 달라집니다. 이건 아까 제가 볼 때는 이제 이거 할 때 한 삼십 분 일 초로 찍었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삼십 분 일 초로 찍었기 때문에 빗방울의 길이가 저 정도 길게 표현이 됐잖아요. 이걸 만약에 이십 분 일 초로 했다 그러면 빗방울이 더 길게 되고, 만약에, 어, 백이십오 분 일 초로 찍었다 그러면 빗방울 훨씬 짧습니다. 그리고 이천 분 일 초로 찍으면 빗방울은 거의 말 그대로 방울, 둥글게 표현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셔터 속도에 따라서 저런 움직이는 저 대상의 어떤 그런, 어, 흐림 정도가 달라진다는 이야기고요. 또 저는 특히 눈 내릴 때 사진 찍는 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옛날부터. 이게 눈이 내리면, 올해는 그래도 눈이 많이 왔잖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눈만 내리면 진짜 카메라 들고 나갔거든요. 이것도 한 십몇 년 전에 찍은 사진인데, 어, 그때 십몇 년 전에는 한강도 막 얼고, 저 선유도 공원이거든요. 여기에 이 부분이 선유도 공원이고, 이 얼음도 얼었잖아요. 그죠? 여기 얼음이 얼었는데 눈이 막 내려 있고, 그러니까 하여튼 눈만 내리면 카메라 들고 이렇게 한강시민공원을 찾아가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 눈 내린 날이 왜 좋냐면, 눈 내리는 날은 눈이 쌓인 부분 하얀색으로 이렇게 빛이 나죠. 눈이 없는 부분은 좀 비교적 이제 그 검게 표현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컬러로 찍어도 아주 단순하게 표현이 되고, 또 그걸 흑백으로 찍으면 더 단순하게 표현이 되죠. 그래서 눈 내리면 사진 찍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단순하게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사진도 보십시오. 그러니까 흐리고 안개 낀 날의 빛이 정말 이렇게 독특한 분위기를 내거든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이제 풍경의 틈 사진전 할 때 이 사진을 많은 사람들이 좀 보고 감동을 받더라고요. 보니까. 그죠? 날씨가 좋은 것도 아니고 근데 사람들은 이런 사진에 어떤 마음의 위안을 받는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날씨가 흐리고, 이때는 실제 그랬거든요. 조지아에서 찍은 사진인데 흐리고 비 내리고 안개 껴 있잖아요. 또. 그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도 이 시골 마을에서 버스를 타려고 하는 그런 이제 시골 마을 사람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회화적인 그런 느낌도 나죠. 프레임도 이 앞에 이 부분은 차창 프레임입니다. 차. 차창의 프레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게 아주 수채화 같기도 하고 뭔가 회화 같기도 하고 또 다른 느낌을 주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비 내리거나 흐리거나 이렇게 눈 내리는 날 아니면 안 나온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오히려 어떻게 보면 그래서 맑은 날보다는 이렇게 비 내리고 안개 끼고 흐린 날이 더 자기만의 감성적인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거든요. 근데 왜 이런 사진을 사람들이 못 찍냐면 비 오거나 춥거나 눈 내리거나 바람 불면 안 나가니까. <laughs> 그죠? 그래서 진짜 사진가들은 약간 좀 그런 귀찮음 그런 것도 좀 감수를 해야 됩니다. 그죠? 이제 그게 제일 좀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좋은 빛이라고 한다면 결국은 우리가 뭐 좋은 빛이라기보다는 또 적절한 빛도 중요한데 이 현장 상황에 맞는 그런 적절한 빛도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렇게 살고 있더라. 그게 소위 말하는 현장감이잖아요. 이건 이제 북인도 라다크 지역에서 찍은 사진인데 이 사람들은 다 이제 그 유목 생활하는 그런 사람들이고 그 유목을 하는 그런 사람들의 저 집 텐트 안쪽에 들어가 찍은 사진이거든요. 이제 살짝 들어가서 제가 인사를 하고 사진을 찍었는데 그 유목민들의 어떤 텐트 안의 모습을 전통적인 모습이 그대로 다 이렇게 현장감 있게 좀 드러나잖아요. 그죠? 또 빛도 좋고. 그러니까 이거는 아주 바깥 날씨는 맑았는데 그럴 때는 당연히 실내로 들어가면 오히려 빛이 더 좋은 경우가 많죠. 저 뒤에 보이시죠? 저 뒤에서 이렇게 빛이 앞으로 쏟아지잖아요. 그죠? 그리고 앞에 입구 쪽에서는 바깥에 야외의 빛이 안쪽으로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실내라도 어둡지 않죠. 그리고 아주 전체적으로 노란색으로 빛나면서 이제 좀 환한 그런 메시지도 주기도 하고. 근데 이 사람들하고는 아직 그렇게 제가 좀 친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저 사람도 좀 잔뜩 긴장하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얼굴이. 그죠? 제가 도대체 뭐 하나 싶기도 하고.
긴장하니까 더 좀 낫네.
그죠? 약간 경계하는 듯한 그런 분위기, 느낌도 나기도 하고. 이제 그래서 때는 뭐 이동하는 중간에 찍었기 때문에 좀 시간적인 여유가 사실 없었거든요. 그냥 인사만 하고 사진을 얼른 찍고 나온 그런 경우였고.
자, 그 다음에 어, 또 좋은 빛은 여기까지만 하고 조금 더 이제 쉬었다가 또 할게요.